머니로 예뻐질 수도 있고 사랑도 쉽게 얻을 수 있어.
여기가 뉴월드 사이공 호텔인데 일 층에 카지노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카지노인데, 여기가 카지노 입구인데 입구에는 아무런 표시가 없습니다. 여기가 뉴월드 사이공 호텔 정문이고 그렇습니다. 반대쪽 공원 넘어가면은 브이비엔 거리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 호텔 로비로 들어가면은 카지노가 나오지 않습니다. 건물 외곽에 있습니다. 뭐 카지노는 뭐 카지노 자체가 좀 위험하지만은 베트남 카지노는 정말 승률이 더 떨어질 것 같아요. 기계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가서 본격적인 게임을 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laughs> 않습니다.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 뿐이거든요. 저도 이게 다 집 근처에 있지만 안 갑니다. 상당히 룰 자체가 불리하기 때문에 갈 이유가 없죠.
제 영상은 도박을 권장하거나 유흥을 권하는 입장이 아니라 그냥 영상의 소재로 카지노와 밤문화를 가지고 한 편을 만들어 볼 뿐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방에서 뒹굴뒹굴 하다가 지겨워서 브이비엔에 그냥 구경 한번 나가 보면서 집 근처에 있는 카지노를 지나면서 만들어 보는 영상입니다. 오해 없이 심심풀이로 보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브이비엔 한번 구경하러 한번 가봅니다.
주로 마사지 가게와 클럽과 베트남 음식 판매점으로 형성된 호치민 제일의 여행자 거리라고 할 수 있는 브이비엔 거리인데, 일부 남성분들의 착각이라고 할까요? 이곳에서 헌팅이나 베트남 이성을 꼬셔 볼 수도 있겠다는 분들도 제법 계시리라 짐작이 되고, 또 그런 점도 작용하여 클럽을 찾게 되는데, 여기서의 개념은 헌팅과 꼬심과 부킹이 아니라 그냥 당연히 되는, 아니 부킹하고 싶지 않아도 돈만 좀 들면 부킹이 되는 그런 장소이니 잘나고 못나고 그런 것보다는 그냥 돈 쓰러 온 고객들을 받기 위해 베트남 직업 여성들이 언제나 기다리고 있다고 보아야 정확한 곳이라 보여지네요.
세상 천지에 직업 여성을 꼬시기 위해 안달복달하는 사람이 제일 안타까운 모습으로 보는 입장이기도 한데, 한국 돈 몇십만 원만 쓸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면 외국인 방문객들을 늘 기다리는 클럽의 직업 여성들과 바에 근무하는 여성분들인데 마치 자기가 잘나서 꼬셨다는 착각을 하면 안 되는 지역이 아닐까 싶네요. 밤 열한 시 무렵 되면 많은 인파와 호객 행위로 북적이는 곳이면서 아직도 수입을 더 올려야 하는 직업 여성들의 지속적인 호객 행위가 이어지는 곳이다 라고 이해하고 방문해 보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 싶네요. 혹자들은 개중에 물이 좋은 베트남 상류층들이 들린다는 클럽을 찾아 한번 꼬셔본다는 개꿈을 퍼뜨리는 분들도 있는데, 개꿈은 개꿈일 뿐이고 그렇게 유흥질 하다가 몇 달 만에 억 단위로 돈 부리고 즐기다가 홀라당 털어먹고 베트남 거지 생활 사기꾼으로 전락해서 동남아 생활을 연명해가는 분들도 종종 있는데, 현명한 남성은 절제된 유흥을 즐기는 분들이 아닐까 싶네요. 돈 뿌리면 싫어할 남성이고 여성이고 어디 있을까요? 아마도 가장 허무한 것이 직업 여성들을 대상으로 돈질한다는 것이 아닐까라는 아주 편견에 사로잡힌 생각을 어려서부터 세뇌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런 마인드는 쉽게 변하지가 않네요. 관광객이 관광객을 구경하는 곳이며 딱 볼 거라고는 인파와 쇼걸과 쇼맨의 춤사위, 그것 말고는 호객하는 사람들 거절하는 데 신경 쓰며 지나가야 하는 구역인데, 이곳은 그냥 관광객이 관광객으로 구성된 많은 인파를 구경한다 정도로 한번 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베트남 여성을 어떻게 만나는가? 국제결혼과 늦은 나이에 베트남 여성과 사귀고 싶다는 바람으로 베트남을 찾으시는 분들도 사실 많을 것이라 보여지는데, 좋은 만남이란 그렇게 쉽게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아무나 사귈 수는 없을 것이니, 또 만날 기회가 없다 보니 사람들은 가라오케를 찾고 유흥업소를 찾게 되는데, 그곳에서 만나서 결혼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던데, 그 일시적인 행복감이 얼마나 지속될지라는 의문은 가끔 들기도 하나 봅니다. 십 대, 이십 대 시절의 풋풋한 사랑과 만남이 아니라면 삼십 대만 되어도 다 돈과 연관되어 이어지는 만남이 대부분인데, 하물며 동남아에서의 만남은 한국에서보다 오히려 더 그런 면이 강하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 또 저처럼 너무 많은 생각을 하다 보면 만날 여성이 없어지는 것도 당연해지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기준점을 잘 잡고 인연을 찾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싶네요. 그리고 실제 한국에 있는 젊은 청년들은 어려운 분들이 많은 데 비해 베트남에 있으신 일부 청년분들 중에 정말 부자들로 보이는 것은 왜일까요? 저는 오버한다고 봅니다. 지가 있으면 얼마나 있다고 저러고 다닐까라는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그러다가 결국은 돈 떨어져 사기꾼 소리 듣는 대열에 서서 방탕한 동남아 생활을 계속 이어가겠지만 그 종말은 아름답지가 않다는 것도 여러 번 지켜보았나 봅니다. 필리핀이나 베트남이나 한국의 많은 교민분들이 있는 국가에서는 커뮤니티에 사기꾼으로 홍보되는 분들이 제법 있는데, 그들 중 또 일부는 요즘은 시아누크빌로 흘러들어가서 그곳의 분위기도 흐리는 현상도 있는 것 같은데 참 안타깝습니다. 일반 분들에게 보이지 않는 피해를 준다는 점에서 자중해야 할 것인데, 방구석에서 뒹굴뒹굴 하다가 너무 지겨워서 집 근처에 있기에 브이비엔 구경 한번 나왔다가 이런저런 저만의 잡생각을 주절거려 보았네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정도로 보아주시고, 살아가는 관점은 사람마다 다양한 것이니 자신의 견해와 좀 차이가 있더라도 이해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난번 음식점 브레이크 타임 한번 이야기했다가 혼났었는데, 이번엔 또 쓸데없는 유형 이야기하면서 생각의 차이를 보일 듯해서 우려가 되네요. 그냥 심심풀이로 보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면서 쾌락과 부를 본능적으로 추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 아닌가 싶네요. 하지만 쾌락과 기쁨은 다르지요. 쾌락으로 밤을 지새면 몸과 마음이 상하지만 기쁨으로 밤을 보내면 에너지가 넘치게 됩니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쾌락의 대상입니까? 아니면 기쁨의 대상을 만나고 싶나요? 쾌락은 있을 수 있으나 기쁨은 없는 그런 만남을 해야 할까요? 호치민 여행자 거리, 속된 말로 한락가를 한번 걸어보면서의 두서없는 영상과 내용 마무리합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